유튜브 신쌤입니다. 오늘은 신쌤이 추천하는 안드로이드용 모바일 영상 편집 앱 탑 식스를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이 스마트폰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영상 제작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편집을 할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유튜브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모바일로 영상 편집을 하면 바쁜 직장인들도 출퇴근 시간을 이용하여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모바일도 피씨 못지않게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모바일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바일 영상 편집 앱 시장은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모바일 영상 편집 앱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안드로이드 폰을 쓰기 때문에 안드로이드에서 가능한 영상 편집 앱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중에 본인에게 맞는 어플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키네마스터입니다. 동영상 편집 어플 일 위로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충실한 기본 기능뿐만 아니라 전문가 같은 다양한 전환 효과, 음악, 텍스트 효과 등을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키네마스터를 쓰시는 분들은 피씨보다 키네마스터로 편집하는 것이 더 전문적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키네마스터의 기능들은 상당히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관련 강좌들도 유튜브에 많이 있기 때문에 배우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아이폰 둘 다 사용 가능한 앱이고, 다만 유료 결제를 하게 되면 월 결제 방식으로 한 달 육천 원을 지불하게 되어서 다른 편집 앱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싼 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일 년 구독을 하시면 삼만 육천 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비바비디오입니다. 키네마스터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앱으로 복잡한 편집보다는 좀 더 다양한 효과를 사용하기에 좋은 앱인 것 같습니다. 스티커, 블러 효과, 필터, 예능 자막 등 고급 소스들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편집이나 자막 삽입은 다른 앱으로 하시고, 비바비디오에서는 스티커나 필터 이런 효과들을 추가적으로 삽입할 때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월 오천오백 원으로 비싼 편이지만 다른 앱에는 없는 예쁜 효과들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려드릴 앱은 vllo라는 어플입니다. 요즘 뜨고 있는 어플로 우리나라에서 제작된 어플입니다. 비모라는 이름으로 사용되었지만 최근에 업데이트되면서 이름을 vllo로 바꿨습니다. 직관적이며 사용하기 쉽게 잘 정리되어 있어 최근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앱입니다. 가격은 육천구백 원만 내면 평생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월 결제를 해야 되는 타 앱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 어, 젊은 분들 위주로 이 앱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파워디렉터입니다. 피씨 버전의 파워디렉터를 모바일로 옮겨놓은 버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씨 버전의 파워디렉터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키네마스터와 더불어 가로 편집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가격은 월 육천 원대로 저렴하진 않지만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키네마스터보다 사용하기 더 쉽고 기능들도 다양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단 현재 안드로이드에서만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아이폰 유저는 지금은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인샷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무료 동영상 편집 어플인 인샷은 초보들이 처음에 사용하시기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기본적인 기능들을 사용하기 쉽게 구성해 놓았으며 한 번만 해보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모바일 영상 제작을 처음 해보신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일부 기능들은 유료 구매도 있지만 무료 부분만 사용해도 충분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앱은 퀵 고프로입니다. 영상 편집을 전혀 해보지 않은 초보분들도 처음에 써보시면 좋을 만한 어플입니다. 사진과 영상을 넣기만 하면 앱에서 알아서 배경음악과 효과를 넣어주는 앱으로 편집을 전혀 모르신 분도 퀄리티 있는 느낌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편집 툴이 많이 부족해서 내가 원하는 영상이 아니라 여기서 만들어주는 영상을 그대로 사용해야 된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여섯 가지 영상 편집 앱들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무료 버전을 사용하게 되면 자사의 워터마크가 영상에 표시되게 되고 기능 사용에 제약이 있으니까 처음 시작하실 때는 무료 버전으로 이것저것 한번 사용해 보시고 나에게 가장 맞다고 생각하는 영상 편집 앱을 잘 선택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밖에 애플의 아이폰, 아이패드 유저라면 아이오에스 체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아이무비, 루마퓨전 이런 어플도 제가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 파워 디렉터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파워 디렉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가로로 편집을 할 수 있고 피씨 버전에서 파워 디렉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익숙하기 때문인데요. 사람에 따라 어떤 분들은 세로로 편집하는 것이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각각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모바일 앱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다면 쪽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